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솔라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52K와 51K 지점에서 계속적인 횡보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때마다 alt들은 더 큰 조정폭을 보여주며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흐름을 계속적으로 연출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는 공식이 지금 시장 상황에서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못해서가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모두가 상승을 외칠 때 기가 막히게 상승이 된다면 좋겠지만 고래나 황소 같은 세력들은 절대로 여러분께 수익을 주고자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고, 지금의 흐름을 보여주는 이유는 세력들이 돈을 벌고자 위아래로 흔드는 것이지 결코 여러분의 매매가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단 들어갈 타이밍이 안 맞아서 고생할 수는 있어도 이미 상방으로의 포커스는 맞춰져 있기 때문에 중요한 한 가지만 기억하고 가시면 되십니다. 그 몇 가지 살펴보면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 이슈만 보더라도 이슈에 사고 뉴스에 팔아야 된다는 걸 확실히 느끼셨을 겁니다. 앞으로 올해 4월까지 별다른 악재가 없는 한 비트코인의 펌핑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 이유가 세력들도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를 가지고 미리 가격 펌핑을 시켜놔야 채굴량이 줄어드는 시점에 비싼 값에 매물들을 팔 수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 외에도 추가적인 펌핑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이지리아 같은 경우에 나이지리아 통화는 지난 1년 동안 미국 달러 대비 3분의 2의 가치를 잃었다고 합니다. 현금과 예금을 보유한 사람은 저축한 금액의 가치가 크게 평가절하되면서 수입을 3배 이상 늘릴 수 없는 현지 통화로 지불받는 사람들은 구매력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아직까지 달러가 전 세계 기축통화, 즉 결제통화로서의 지위를 계속 이어가고 있다 보니 달러 확보가 안 되는 국가에서는 자국 통화의 평가 절하로 인하여 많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다른 대체 수단으로 달러 같은 결제 능력과 지위를 갖고 있는 금을 매입하고자 하는 나라들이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중국 경제의 불안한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연출되면서 중국은 정부 차원에서 많은 금을 매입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금이라고 하는 특수성 때문에 보관이라던가 이동이 힘들다 보니 현재 중국을 필두로 많은 금을 매입하던 미국 정부도 비공개적으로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 추가적인 펌핑은 시간 문제일 뿐 어차피 예견된 일이라고 보여지고, 현재 GBTC로부터의 자금 유출이 1억 9,170만 달러로 줄어들면서 미국 증시에서 거래되고 있는 10개 비트코인 현물 ETF로 전체적으로는 2억 5,560만 달러 순유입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하락세를 마무리하고 조정 구간의 갭을 메꾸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동안 우려했던 부분들을 말끔히 씻은 듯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펌핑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단적인 예로 블랙록의 현물 ETF로 30억 달러, 즉 4조 원이 넘는 돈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부터 추가적인 펌핑의 시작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추가적인 자금들이 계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비트코인의 상승이 중요한지를 아셔야 하는데, 그 이유가 alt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심리적 상승 추세가 유효해야만 동반 상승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흐름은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의 dominance 수치가 60%에서 70%대로 유지해줘야지만 alt들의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통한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만 인생 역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정보라든가 흐름을 알고 지지와 저항 구간만 잘 지켜주면서 맥점을 잡는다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갖고 갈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지금도 거의 비슷하게 상장이 이루어지고 있겠지만 2021년도 한창 비트코인이 1억을 간다며 8천만 원을 달리던 시점에 제가 직간접적으로 보고 들은 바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을 만들고 발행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50억에서 100억 가까이가 소요가 되고, 그 당시 국내 거래소에 상장시키기 위해 소요되는 비용이 50억에서 100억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도 FTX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지금은 돈만 있다고 상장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장 실질 심사를 통해서 상장시켜주고 있고, 보통 코인 상장을 하고 핸들링하는 여러 라인들이 있지만 그 당시 재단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세력 라인은 주식 세력들이 주류를 이끌었고, 거기에는 건설사, 보험사, 병원 관계자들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재료가 중요하지 않은 코인 시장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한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 코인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5781번으로 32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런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냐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2월달 아직 시작도 안 한 무료 추천주 소개해 드릴 건데요. 현재 상승 추세를 타면서 거래량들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지만 현재 조정받는 구간에서의 거래량 거의 없이 가격 조정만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고, 현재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어마무시한 가격 펌핑을 시킬 것으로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소액이라도 한 번쯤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계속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그땐 기존에 물려있는 코인들 한 번에 정리하시고 제가 드리는 코인으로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종목 받으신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9-5781번으로 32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추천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셔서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